안녕하세요. 아이쿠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가 다른 게임이나 다른 챔피언 하는 걸 보고 싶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오케이. 뚝배기 깬다는 게 궁으로 죽이란 소리죠. 아, 사람 이름 모르는 거야. 인사한다. 안녕.
덩크가 쉬워 보이나?
너 그거 예쁘다. 기다려봐. 나 이거 예쁘지? 헉, 너도 있어 그거? 야, 왜 때려? 쟤 나 무서워서 오지도 못하는 것 봐. 야, 나도 너 무서워. <laughs> 쟤 이상한 애네. 이블린 왔어. 우와, 잡았어! 나 느려, 느려. 내가 이길 수 있다 그랬는데. 우와! 실수했대. 맞아, 너 궁 그냥 날렸어. 내가 봤어. 내가 이겼다. <laughs> 기분 좋아. 얘 던지는 건가? 아, 내 궁! 쟤가 내 궁 씹었어! 나한테 왜 그래? 얘 또 던져주러 왔구만. 나이스! 궁으로 잡았습니다요. 나이스! 또 궁으로 잡았습니다요. 나이스. <laughs>
입독 축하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이또. 여기 숨어있자. 오는 놈 죽는겨. 무서웠다. 오는 놈 죽는겨.
학살 중입니다.
뭐, 세 명이야? 왜 세 명이나 있는 거야? 우와. 우와우와우, 나 짱 세잖아. 쟤 또 궁 날렸는데, 그냥?
아, 아야! 아야, 나 포탄 맞아. 아이, 내가 킬 먹을 수 있어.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. 우와, 죽어버렸다. Top 차이, top 차이. 아, 당연한걸. 딜량 한번 봐볼까? 원딜 차이네.